이재명 대통령이 24일 현지 시간 레제프 타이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과 취임 후 첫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번 방문은 한국전 참전 75주년을 기념하는 상징적 의미를 넘어 양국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실질 협력 중심으로 격상시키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정상은 보훈 협력, 원자력 협력, 도로 인프라 협력 등 총 3건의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된 보훈 협력 MOU는 한국전 참전 용사 가족과 유족 지원 체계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양국이 공유해온 참전 인연을 공식적인 후속 조치로 묶어냈다는 의의를 갖습니다. 이번 합의의 핵심은 원자력 협력입니다. 원자력 협력 MOU 체결로 한국은 튀르키예 시놉 제2원전 사업의 부지평가 등 초기 단계부터 공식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동 언론 발표에서 한국의 우수한 원전 기술과 안전 운영 역량이 튀르키예의 원전 개발에 실질적으로 기여하길 기대한다며 시놉 원전 사업 추진에 있어 앞으로 남은 세부 평가 과정이 순조롭게 이어지도록 양국 정부 차원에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자력 협력 MOU에는 원자로 기술, 부지평가, 규제 및 인허가, 금융과 사업 모델, 프로젝트 이행 등 포괄적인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양국은 공동 워킹그룹을 구성해 정보와 경험, 전문 인력 교류를 즉시 추진하고 한국전력공사 사장과 튀르키예 원자력공사 사장이 각각 서명해 실무 협의 채널도 본격적으로 가동될 전망입니다. 이 대통령은 순방 직전에 튀르키예 통신사 아나돌루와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튀르키예의 원자력 협력은 잠재력이 엄청나다고 강조하며 바라카 원전과 유럽 프로젝트 참여 경험을 소개했습니다. 또 SMR과 관련해서는 I-SMR은 표준 승인 단계로 향하고 있다며 정보 공유와 협력 기회를 함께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로 인프라 협력 MOU를 통해 양국은 튀르키예와 한국, 그리고 제3국에서 추진될 도로, PPP, 민관협력 프로젝트를 공동 발굴하고 기술 재무법률 조사부터 사업 구조화와 재원 조달, 디지털 기반 운영 및 유지관리까지 전 단계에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차나칼레 대교와 유라시아 해저터널 등 기존 협력 사례를 언급하며 양국 협력이 더욱 공고화되도록 관심을 갖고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OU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방위산업 분야 역시 중요 논의 주제로 다뤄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공동 발표에서 알타이 전차와 T-155 푸르트나 등 협력 사례를 언급하고 상호 신뢰를 기반으로 공동생산, 기술 협력, 훈련 교류 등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그는 튀르키예는 무인항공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적 경쟁력이 있고 한국은 전차 포병함정에서 강점이 있다며 양국의 역량은 완벽히 보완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제산업 협력도 폭넓게 논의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인터뷰에서 튀르키예를 혁신과 투자 촉진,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라고 평가하며 현대삼성 포스코효성 등 한국 기업의 약 46억 달러 규모 투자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또한 전기차, 방위기술, 바이오 의약품 등 고부가가치 분야 협력 확대를 제안했습니다. 이번 공동 발표문에서는 SK플라즈마의 혈액제제 자급화 프로젝트를 의미 있는 협력으로 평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상회담 일정을 마친 뒤 25일 한국전 참전 기념탑 헌화와 재외동포 오찬 간담회를 진행한 후 귀국할 예정입니다.